억울함을 품은 그녀, 바람이 된 과부. 조선의 어느 가을, 붉게 물든 단풍 사이로 한 과부가 홀로 길을 걸었다. 그녀의 이름은 윤서하. 남편 김정한은 훌륭한 선비였으나 정적의 계략에 의해 역적으로 몰려 죽었다. 백성들은 속삭였다.
그 여인, 과부가 감히!
그러나 서하는 굴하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뿐이었다. 남편의 억울함을 세상에 밝히겠다. 서하는 남편의 서신과 친구들의 증언을 모으며 상소문을 준비했다. 그 과정에서 조정의 권력자 좌의정 윤정수가 그녀를 위협했으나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달빛 아래 홀로 사당에 앉아 서하는 중얼거렸다. 정의가 승리할 그날까지 소녀는 포기하지 않겠나이다. 그녀의 상소문은 궐 앞에서 수많은 백성들의 시선 속에 펼쳐졌다. 금부도사들이 그녀를 끌어내려 했으나 그녀는 상소문을 놓지 않았다. 결국 임금은 상소를 읽고 의금부의 재조사를 명하였다. 그리고 진실이 드러났다. 김정한은 무고했으며 모든 증거가 조작된 것이었다. 좌의정은 체포되어 처벌받았고 김정한의 명예는 회복되었다. 서하는 남편 곁에 초가집을 짓고 평생을 그와 함께하며 살았다. 백성들은 그녀를 의로운 과부, 산을 흔든 여인이라 불렀다. 세월이 흘러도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을 떠돌며 아이들에게 전해졌다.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용기, 사랑하는 이를 위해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의리란다. 그리고 현대 한 여성이 그 묘를 찾아 꽃을 놓는다. 서하 부인, 당신의 용기를 오늘도 배우겠습니다. 그 묘는 조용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었다. 포기하지 마라. 정의를 위해 싸워라. 사랑을 지켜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를 클릭 부탁드립니다.